성경 오다 보니까 그래서 내가 십팔, 십구, 이십 대 그 다음에 이, 이 동시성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육이오 전쟁으로 칠십 년이 딱 작년에 찼어요. 휴전에. 그래서 육이오 전쟁 칠십 년이 끝났습니다. 근데 너무나 놀라운 게 솔로몬 성전이 불타고 없어질 때 십팔, 십구, 이십 대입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이 그러면 한반도의 마지막으로 예언을 이루는 한반도라면 모든 성경이 영하겠네요. 북한의 내 백성들을 위해서도 하나님, 대한민국의 헌법과 국법을 다 이, 이, 이 일탈하는 일들이라면 하나님 뜻대로 이루소서. 왜요? 하나님 나라가 와야 되니까요. 하나님 나라가 오면 세상의 정치는 다 끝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성경대로 내가 놓고 읽다가 보니까 하나님, 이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려면 세상 나라는 이, 이 모든 불의와 불법이라면 세상 나라는 다 없애는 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이라면은 다니엘서 이 장의 삼십사, 삼십오, 사십사, 사십오 절 산에서 손대지 않은 띵도 나와서 신사의 철과 지옥을 다녀서 칠 대 세상 나라는 멸망되는 게 그 요한계시록 십팔 장 십칠 장 음니하고 금성 바벨론이 무너지는 거잖아요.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주기도문을 가르치면 그 하나님 나라가 어딨냐고요. 다니엘서 이 장 삼십사, 삼십오, 사십사, 사십오 짝이 있으니까 예수님이 주기도문을 주실 때 다니엘서 이 장에 기록한 열왕의 때에 한 나라를 주시리라 이랬는데 다니엘이 다니엘 때에 열왕의 때에 한 나라를 세우리인데 하나님 나라인데 이 말씀을 인용해서 이 마태복음의 육 장 구 절에 주기도문을 가르치는데 예수님이 그 마지막 때 세울 때 내가 오면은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 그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하나님의 도성이 뭐죠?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수도가 어디냐고요? 새 예루살렘 성이잖아요. 그래서 그 말씀을 기다리고 기다린 자가 전 세계 어디에 많으냐고요? 내가 볼 때는 한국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억지로가 아니라 실제 교회가 그런 거고, 실제 교회 전 세계로 새벽 예배 매일 아침 제사 드리듯이 아침 새벽 예배 있는 것은 성경대로 한국 교회밖에 없으니까 예수님 어디로 가시겠냐고요. 자기 말씀대로 아침 예배 드리고 제사 아침 저녁에 번제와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번제를 아침 저녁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것처럼 아침 저녁에 예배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그 나라 세계, 세계 중에 유일하게 대한민국밖에 없다면 예수님 어디로 가시겠냐고요. 말씀을 맡은 자, 뭐 말귀를 알아듣는 자를 통해 가지고 십사만 사천을 뭐 잡아가지고 세상 나라를 다 그냥 다 심판을 해버리셔야 되니까 불로. 그래서 제가 전체적으로 성경에 이루어지는 것 이사야서는 너무 완벽하게 기록되어 있는 모습들, 무궁화와 코리아라는 이름, 이사야서는 이중복음이잖아요. 이사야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완벽해요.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이 십오 절이 원시복음이 어디서 이루, 또 다시금 계획을 완전히.